자, 천원, 천원기대론 했었고요. 다음에 저 오운행대론 했었고 육미대론 했었습니다. 요렇게 한, 한 단이고요. 대우주고 다음에 이제 중간에 기, 기교변대론입니다. 이렇게 변대론. 그렇게 하고 다음에 오하고 육, 오성정대론, 육원정기대론, 그리고 지, 지, 지진요대론, 요입니다. 이렇게 해서 소, 소우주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북두칠성이 정말 이렇게 네, 네 개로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요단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는 요 대우시, 대우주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소우주 들어가면서 요 기교변대론입니다. 그래서 기, 기가 교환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대우주하고 소우주가 있는, 그래서 서로 섞여야 될 거 아닙니까? 대우주, 소우주가 섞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게, 이것이 뭐냐면 섞이면서, 섞이면서 사람이 나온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 섞이는 걸 갖다가 그 중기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중기. 예, 두 개, 두 개가 섞이면서 중기가 되면서 사람이 등장하면서 소우주가 시작되는 그 얘기입니다, 이게. 그러면서 제가 얘기하지만은 이 대우주, 이, 이, 이게 대우주 소우주지만 이렇게 썼습니다만 죄송합니다. 이게 소우주고. 이, 이 편보다는 천지, 천지입니다. 천지. 천, 천지가 섞이면서 사람이 이, 이 천지가 섞이면서 중기가 되면서 사람이 등장하는 겁니다. 그 사람은 혼자 하나의 기가 만들어진 게 아니라 두 개의 기가 만들어졌다고요. 그래서 지금 막 저, 저하고 뭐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 같이 하지만은 딱 전부 신이 두 개란 겁니다. 인간은 하나의 기가 아니라 두, 두 개입니다. 네. 그래서 소우주가 되고요. 근데 하나 재밌는 거는 이 천지가 되면서 사람이 생기면은 이게 음양이 바뀌어버립니다. 이게 천지가 지, 지천으로 이렇게 바뀌, 바, 바뀝니다. 이렇게. 이, 이게. 그래가지고 이 앞에는 순서가 양, 이, 이, 양이면은 뒤에는 음양입니다.
이, 이, 이렇게 바뀌어버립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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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세 번 바뀌어요. 이게, 이게. 전체 우주가 이 세 번 바뀐 말입니다. 우리 현재, 현, 현재 우리 구조가 이렇게 세 번 바뀌는 거 아닙니다. 우리, 우리 구조가. 그래가지고, 이게, 이게 말 그대로 일 차원 세계면은 이게 이 차원 세계고요. 이게 삼, 이게 삼 차원 세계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운기에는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냐면은, 운기에는 이 아까같이 음양, 양을 바뀌는 거 가지고, 이거를 갱취한다. 이, 이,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다시 뒤에 가면은, 갱작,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 강조하는데, 왜냐면 이거에 따라 구조가 확 달라지니까 그래, 전부, 전부 다가. 구조, 구조가요. 그래가지고, 여태까지는, 여기서는 그냥 시작을 갖다가 양, 양을 시작하고 다시 음을 시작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뭐냐면은 음을 시작하고 양을 시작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양음, 양음 안 그러고 전부 우리가 음양, 음양 그러잖아요. 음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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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양 그러지 않습니까? 그 뭐냐면 우리 소주 기준을 두고 해서 음양이라 그러는 겁니다. 배우주로 때 양음 이렇게 써야 된다고 표현을요. 그래서 운기학, 운기학 자체가 보면 처음 보세요. 오늘 기계분들은 제일 처음 보면은 갱치하고, 오운 갱치하고 시작을 하셨습니까? 그죠? 그래 보면은 책에, 예. 뭐냐면 이게, 이게 뒤집어, 뒤집어 바뀌어 있다는 겁니다. 뒤집어 바뀌어 있다면서 다음에 이, 다음에 이 구조 자체가 표현 자체가 전부 다 뭐냐면 양부터 쓰질 않고 전부 다 음을 앞에다, 음을 앞에다 놓고 쓴단 말이에요. 수, 순서를. 그래가지고 순서 자체가 달라, 달라져요. 뭐냐면 그, 이 앞에서는, 이, 이 앞에서는, 이 앞에서는 시작을 하면 뭐지, 뭐냐면 많이 있어서 기, 기를, 기를 설명하고 다음에 형 설명한다고 이렇게. 여기서는. 근데 이 뒤로 넘어가면 이제 형을 설명하고 기를 설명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무슨 소리인지 아, 아시죠, 이게? 왜냐면 왜 이렇게 순서를 정, 이렇게 바꿔놨냐면 그냥 막 넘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 우리 구조 자체가 이래서 그래요. 우주 구조 자체가 이렇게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서 보면 책이 구조가 순서가 바뀌어져요. 예. 그런데 이게, 이게 순서 바뀌어지는데 이게 다시 한번 이게 여기서 바뀌어지는데 갱치인데 여기 가면은 또 바뀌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양음으로 시작했던 것이 어, 기교변대로 없다 음양으로 시작해서 기형 이렇게 시작하고 했는데 여기서부터는 형기하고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가는데 여기서 다시 또 바뀌어요. 다시 또 바뀌어가지고 원위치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기부터 시작하고 형으로 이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바뀐다고요. 이렇게 갱작하면서 새로 또 바뀌어요. 세 번 이렇게 바뀝니다. 크게. 그래가지고 그 순서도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제가 몇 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왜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냐면 이렇게, 이렇게 바뀌, 세 번 바뀌냐면 바뀌는데 그 세상을 이 눈으로 볼 것이냐, 이 눈으로 볼 것이냐, 이 눈으로 볼 것이냐 달라, 달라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걸 크게 따지면은 하나 이, 이거는 뭐냐면은 원의 세계고요. 요 세계는 박의 세계고요. 요거는 각의 세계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논리가 여기는 이제 하나의 논리가 설명하고 여기는 두 개의 논리가 설명해야 합니다. 여기는 세 개의 논리를 설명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우주 구조가. 그리고 이거는 그리고요. 또 다시 얘기하면 이걸 갖다가 요걸 중심으로 표현한 것이 웅기, 웅기고요. 예? 요 송을 중심으로 표현한 것이 주역이고요. 예. 그리고 요 삼대를 주역 중심으로 표현한 것이 정, 정역입니다. 이렇게. 정역이 실제로 이때도 논리상은 있었어요. 근데 이 일부 뒤에 이제 부록으로 이렇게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리고 부록이 있었던 것이고, 또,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주역에서도 보면은 그 뒤에 보면 오십일 번 개부터 보면은 이 삼대를 설명하는 그런 성신이라든지 삼대 설명하는 그런 말이 나와요. 주역도 있습니다. 그 존재가. 근데 부록으로 있었던 거죠. 근데 그거를 이제 이, 이제 넘어와서 이제 일부 선생님이 이번, 이번에는 반대로 이 부록으로 있던 걸 갖다가 첫 시작으로 화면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이 안에, 안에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세 개의 논리가 성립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세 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부 선생님이 하는 얘기가 공자도 이, 공자가 이 주역에 주석을 붙였지 않습니까? 주석을 붙이면서도 그때 이, 이런 정역의 삼디 세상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미. 말은 단지 않았을 뿐이지 알고 있었다는 거죠. 논리상. 여러 가지가. 근데 이제 그때는 때가 안 됐기 때문에 말, 말이 없었을 뿐이고, 알고는 있었지만 말을 안 했다. 때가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제 때가 됐기 때문에 내가 말을 한다. 그러면서 쓰게 된 것이 이 정역이 나온 거죠. 이 정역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 자기라는 표현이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자기라는 표현은 정역에도 나옵니다. 이렇게 막 나오는 게 아니라 근거가 이렇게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순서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소위 얘기하는 이제 궤도 이제 보면 복귀팔계, 문항팔계, 정역팔계가 이렇게 등장하고, 역시 또 구조상도 이 정역팔계가 있는 그걸 뒤집어 놓고 해서 해놓은 것이 정역팔계가 되는 거죠. 똑같이 양, 양, 양 이런 식으로 원칙 가니까요. 그러니까 이 복귀팔계가 문항팔계가 갈 때는 상당히 어지러워요. 막 하도가 낙서가 가는 식으로 막 어지럽단 말이에요. 다시 하도 모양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하도에 뒤집어진 모양으로 돼 있죠. 이 정역팔계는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것이 그냥, 그냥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우주가 그래요. 우주가. 우주 모양이 그렇다고요. 우리가 실제로 우주가, 이게 그냥 말만 이렇게 한다는 게 아니라 실제 우주의 이체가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이 우주 이체를 이렇게 하거나 알고 이것을 살아있는 학문이 되기 위해서 세상에 접목시키느냐 아니면 뭐 또 여러 가지.